이 모압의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총 사십칠 절에 걸쳐서 가장 높은 곳부터 가장 낮은 지역까지, 또 노년에서부터 아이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이 심판이 완전하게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판은 정말 말 그대로 끔찍한 종말입니다. 어떤 기회가 더 이상 주어지지 않는 것을 심판이라고 말합니다. 그 결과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할 때는 굉장히 마음이 무겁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경에서 심판의 본문을 대할 때는 저 먼 어떤 과거의 한 민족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안에서도 모압과 같은 부분이 있지는 않은가, 우리 자신을 조금 돌아보면서 두려움으로 말씀을 대해야만 합니다. 또 이 심판은 궁극적으로 물론 파멸되는 것도 있지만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은 거룩의 회복입니다. 거룩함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심판하십니다. 즉 우리가 주님 앞에서 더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결단해야만 또한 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주신 핵심 말씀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심판은 철저한 심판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은 가장 먼저 등장하는 지명이 있습니다. 느보입니다. 느보. 이 느보는 모압 북부에 있는 산, 이 정상 근처에 위치합니다. 많은 산봉우리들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신명기에 나오는 느보산, 아, 그것도 사실 오늘 지명 느보와 같은 곳에 있는 봉우리 중에 하나입니다. 또 두 번째 지명인 이 기랴다임은 역시 똑같습니다. 같은 지역에 있는 성읍을 말하는 것이고, 또 일 절 후반에 나오는 지명, 이제 한글 성경에는 그냥 미스갑이라고 히브리어를 그대로 갖다 사용했는데 미스갑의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이 뭐냐면 The High Stronghold, 높은 산성이라는 뜻입니다. 즉 지금 모압의 가장 높은 산에서부터 가장 강력한 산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히 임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절을 보면은 이 모압의 찬송 소리가 완전히 없어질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기쁨의 소리가 전혀 없이 적막감이 도는 곳으로 모압은 바뀌어버릴 겁니다. 마치 여긴 사람 살지 않는 곳이 아닌가, 그런 곳이 되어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 후에 나오는 지역이 헤스본인데 이건 역시도 북동쪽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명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모압의 북쪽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가를 치명적인 세력이 북쪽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모압이 완전히 끊어지고 더 이상 나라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 무너짐이 얼마나 심한지 이 절 후반을 보니까 이 만멘이라는 지명이 나오는데 이것은 히브리어로 뜻이 dunghill, 그러니까 거름 언덕이라는 곳입니다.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가장 스트롱한, 강한 그 stronghold, 우리 성읍이나 혹은 이렇게 dunghill, 거름 언덕은 말 그대로 그냥 거름이 있지 않습니까? 역한 지역까지 구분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다 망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산 꼭대기라 할지라도 피할 수 없습니다. 가장 강력한 곳이라 할지라도 거기도 그냥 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가장 낮은 곳, 외진 곳이라고 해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여기는 조금 외진 곳이니까 괜찮겠지. 시골에 가서 아무리 숨어도 심판은 빠짐없이 백 퍼센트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심판의 무서움을 알면 어떻게 보면 역으로 우리의 구원은 얼마나 우리 인생의 구석구석까지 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보혈로 덮으셨는지를 깨닫게 될 수 있어요. 삼 절을 보면은 이 호로나임이라는 곳이 기록이 되는데 이곳은 모압의 남부에 해당하는 장소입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저 북부 아주 높은 곳에서부터 내려와서 남부까지 쭉 파멸의 기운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모압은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painful한 것은 사 절을 보니까 이 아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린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울면은 내 아이가 아니어도 굉장히 귀가 쫑긋 세워지게 됩니다. 아이들의 목소리가 피치가 높고 이러기 때문에 어, 저 아이가 왜 울지? 당연하게 우는 아이의 소리를 들었을 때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모압에서 울부짖는 이 아이들은 달랠 사람이 없어요. 그 말은 뭡니까? 어른들은 이미 다 심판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계속 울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보호할 사람 없이 그저 내팽개쳐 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보니까 이제 이 아이들이 루힛 언덕을 올라가면서 웁니다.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산에 한번 올라가 보시면 다 알겠지만은 아이들은 다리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이 uphill을 올라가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안 올라갈 수가 없어요. 아이들도 본능적으로 압니다. 올라가야지 살 수 있으니까 막 울부, 울부짖으면서 자기들끼리 부모 없이 누가 끌어줄 사람도 없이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이 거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또한 호로나임, 이 남쪽에 있는 땅으로 또 가기 위해서 내리막길도 또 만나게 돼요. 올라가는 것도 힘들지만 우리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 다 알 거예요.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것이 훨씬 더 위험합니다. 낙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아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위험한 상황 가운데 아무것도 어떤 안전장치도 없이 그냥 내팽개친 것입니까? 심판받았기 때문에. 심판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님도 어떻게 하다 모압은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까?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칠 절에 이들의 마음이 드러나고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모압의 심판은 교만 때문입니다. 사람은 교만할 때 심판당합니다. 모압은 그 업적과 보물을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놀라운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눈앞에 와 있는데 멸망을 당하고 있을 때 뭔가 붙잡는데 그 붙잡은 무엇이었죠? 붙잡은 것은 업적이었어요. 내가 예전에 어떻게 했는데. 그것은 심판 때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전리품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이만큼인데 많이 가질수록 침략자들은 더 강하게 약탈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또 칠 절의 중반절을 보면은 그모스가 나옵니다. 이 그모스 우상, 당시에 모압이 섬겼던 신이 그모스입니다. 그모스라는 뜻이 무엇이냐면 conqueror, 정복자입니다. 근데 너무나도 이 이름이 무색한 것은 정복자, 이름만 정복자면 뭐합니까? 지금 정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 그모스에게 드리는 제사를 어떻게 드렸냐면은 인신제사를 드렸어요. 가장 사랑하는 자녀들을 데려다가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해서 그런 끔찍한 일을 했습니다. 그 악행을 저질렀던 모압인데 심판날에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자기네 손으로 막 죽였던 그 자녀들이 만 덩그러니 살아남아서 너무나도 고통 상황 가운데 있는 큰 비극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은, 모압은 잘 돼도 자녀들이 고생하고 못 돼도 자녀들이 고생합니다. 다음 세대를 고생시키는 세대예요, 모압은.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압의 심판은 실로 끔찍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 심판에 대해서 좀 가볍게 생각할 수 있어요. 성경에 심판이 나와도 우리는 본능적으로 아이 괜찮겠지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듭니다. 이 매스미디어의 영향이 많을 수도 있어요. 영화의 주인공처럼 항상 자기를 생각합니다. 난 끝까지 살아남을 거야. 난 끝까지 괜찮을 거야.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모압이 그렇게 생각하다가 망했어요. 심판을 당하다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해피엔딩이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심판은 말 그대로 비극입니다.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는 거예요. 즉 어떤 사람도 심판은 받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모압과 같은 죄악이 우리 주변에 혹시 내 안에 있다면 예수님의 보혈로 모두 다 깨끗이 씻김 받는 그런 confession, 하나님의 이 은혜를 또 간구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고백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 주변에 모압 같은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이 역사 가운데 이거 어떻게 두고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심판을 조금만 더 현실적으로 바라본다면은, 오늘 이 본문을 바라본다면은 이 말씀 준비하기도 너무 힘듭니다. 이 아이들이 우는 소리가 막 제 귀에 막 들리는 것 같아요.
아, 그분들 절대로 절대로 빠지지 않게 해야 됩니다. 심판은 아유 받아도 되겠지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심판은 철저하게 영원히 다시는 기회 없이 그냥 영원한 형벌 가운데로 가는 게 심판입니다. 두려운 것입니다. 이 심판은 누구로부터 우리 주변에 일가 친척이 아무도 하여튼 내 주역에 내 주변에 하여튼 뭐 한 팔 촌, 십 촌까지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에 있지 않고 다 구원 얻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십일 절부터 보면은 이 모압의 젊은 시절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압의 젊은 시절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심판의 관점으로 보면 오늘 본문은 늙은 시절입니다. 모압의 마지막이에요. 쇠퇴기입니다. 자, 그들의 전성기는 어떠했는가? 십일 절을 보면은 그들의 이 젊은 시절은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않을 만큼 강성했습니다. 마치, 마치 오늘날에 영원히 살 것처럼 젊은 세대들이 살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 청년 사역을 해봐서 청년들이 얼마나 자기의 이 주먹을 믿고 사는지 <laughs> 너무나도 잘 알아요. 젊고 힘이 있고 자신의 능력을, 능력이 있으면 그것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조금 소홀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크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그렇죠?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수도 있을 거야 라는 롯의 마음을 갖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압의 멸망은 언제 결정이 된 겁니까? 다 힘이 없을 때 그때 결정된 것이 아닙니다. 이 본문처럼 자신이 강성할 때에 하나님 앞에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의 말미에 이 비참한 심판을 당하게 됐다는 거예요. 오늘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압을 술에 비유하십니다. 오래 숙성된 와인은 병 안에 있을 때 가치가 더하는 겁니다. 병을 한번 이렇게 열면요, 그 와인 아무리 비싸도 이거를 실한 거를 손상하는 순간 가치가 떨어져요. 마찬가지입니다. 모압은 그들의 젊은 시절에 용사요, 이 전사와 같았습니다. 세월을 지나면서 막 아주 고급진 그 와인 술병으로, 이것도 이제 하나님께서 비유하시는 거죠. 모압이 하도 술을 많이 마시니까 아주 그 너가 평생 그렇게 살 것 같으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강한 막대기와 아름다운 지팡이, 지금은 그렇지만 너희들 반드시 그 부러질 때가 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젊음이 가봐야 얼마나 가겠습니까? 마치 화살같이 우리 인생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보면은 아유, 이거 처음에 여기 막 대들보 들보 세우고 벽돌 쌓을 때가 엊그제 같습니다. 벌써 사십칠 년 지났어요. 젊었을 때부터 주를 열심히 섬긴 사람과 젊었을 때부터 열심히 주를 떠나간 사람의 결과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우리는 시간이 허락되고 오늘 하루라도 더 기운이 있을 때, 아, 단언합니다. 오늘이요, 가장 내 인생에서 힘이 있을 때입니다. 왜냐하면 내일은 하루 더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늙는 거죠. 시간이 더 그만큼 지난 겁니다. 바로 오늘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간으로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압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의 인접 국가였습니다. 그 근처에 있다는 건 사실 축복이죠. 축복. 이스라엘 옆에 있다는 건 축복이에요. 롯을 말씀드렸는데 아브라함 옆에 있기 때문에 롯도 뭔 그, 그 지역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이고, 본토 친척 아비집도 본인은 부름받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부름받았는데 옆에 있다가 같이 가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안타까운 면은 뭡니까? 그 만남이 축복되지 못하는 것은, 저는 소돔과 고모라로 가겠습니다. 나중에 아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소돔과 고모라로 갈 거면 왜 따라 나왔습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운 모습이죠. 모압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가장 축복된 사람이 바로 옆에 있어요. 문만 열고 이렇게 가면 바로 눈에 보입니다. 그래도 그 축복을 축복답게 여기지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모압은 계속 이스라엘을 시기합니다. 이스라엘과 불편한 관계를 가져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잘못된 관계로 갑니다. 너무 안타까운 거죠. 구원의 길이 옆에 있는데 하필 그 반대로 가는 사람. 그게 모압 같은 인생이에요. 십팔 절을 보면은 이제 총 열두 곳의 지명이 하나씩 하나씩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모압 땅의 원근 모든 성읍들, 이 지역들은 철저히 다 파괴되고 심판받고 있다는 거예요. 모압의 뿔이 잘렸어요. 이 동물이, 뿔이 있는 동물들은 뭐 공격할 게 뭐 많겠습니까? 뿔이라도 있어야지 뭔가 이렇게 좀 그래도 먹고 살고 하는 거면 보호도 하는 거예요. 근데 뿔이 잘려버렸어요. 팔은 부러졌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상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모압도 놀랐을 거예요. 야, 이게 영원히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이렇게 될 수 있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모압의 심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우리가 내일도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겠지만은 어느 한 것도 빠짐없이 하나님께서는 모압의 이 심판을 부으십니다. 이제 모압은 유적지와 같은 곳이 되어버리고 말아요. 혹시라도 우리 안에 모압이 있진 않습니까? 늘 은근히 따라다니는 불순종을 가진 모압이 있어요. 순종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안 하는 것도 아닌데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해라 그러면 불순종이에요. 그게 바로 모압입니다. 안타까운 사람들이죠.
젊은 시절의 힘을 죄에 쏟았습니다. 그들은 이 모든 삶을 유흥을 위해서 사용하고 말았습니다. 아마 이스라엘이 옆에 있어서 안심했을 수도 있어요. 저 사람들이 옆에 있으니까 그래도 뭔가 좀 괜찮겠지. 안 괜찮습니다. 오히려 더 비참한 겁니다. 모압의 재난을 보면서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우리 삶을 오직 주님을 위해서 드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우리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씀 가운데로 더 거룩하게 온전하게 쓰임받아서 우리 안에 모압이 조금도 없다. 이 말은 심판이 조금도 없다. 거룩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모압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젊은 시절의 모압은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그들은 뿔이 있었고 그들은 잘 숙성된 이 와인처럼 하나님께 정말 향기롭게 쓰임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과 멀어지는 데 쓰이고 말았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모습을 오늘 하고 있는데 이제는 북방으로부터 시작해서 남방에 이르기까지 어느 곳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심판이 드리우고 망연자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모습 가운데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오늘 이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거룩하고 또 마음을 낮추는 마음 부어주셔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조금의 모압의 모습도 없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답고 온전하고 거룩하고 주님 앞에 지소지순한 아름다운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선포된 말씀을